놔야 될 것 같은데.
눌렀어요.
자, 오늘은 호흡에 대해서 해볼 거고, 여기 보세요. 우리가 호흡에 대해서 배웠죠?
예.
호흡이 뭐라 그랬지?
에너지로
에너지
세포를 분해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세포가 산소를 영양분, 아, 양분을 세포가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
에너지를 얻는 과정.
근데 지금 할 호흡은 진짜 이거.
그러면 호흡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용어로 따지면 외호흡이 있고 내호흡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전에 그 광합성 할 때 배웠던 호흡은 내호흡이고, 지금은 외호흡, 진짜 이 밖으로 들숨 날숨 왔다 갔다 하는 그 원리를 배워. 잘 들어봐 얘들아. 심장은 수축하고 이완할 수 있었지. 근데 그거는 심장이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야. 그런데
근육 덩어리.
너네 그 순대 먹으면 허파 있지?
네.
허파 먹을 줄 알아?
허파가 뭐예요?
허파 맛없는데.
허파가 뭐예요?
이 폐는 있잖아. 근육이 빵이야, 빵. 근육이 없어. 그런데 호흡을 할 때 공기가 들어오면, 자, 여기다 손 올려, 이렇게.
공기가 들어오면 이렇게.
올려. 손 올려. 그다음에 하나, 선생님이 들숨하면 숨을, 날숨하면 시작. 들숨. 어때?
뭔가
커지지? 부풀어 오르잖아. 폐가 부풀어 오르는 거야. 날숨 해봐, 날숨. 작아지지? 야, 근육도 아닌데 얘가 어떻게 저절로 커졌다가 작아졌다 하냐?
공기를 넣어주니까.
풍선 같은 느낌?
그러니까.
풍선은 고무잖아. 얘는 고무가 아니라니까. 얘 그냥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너 팔이 부풀었다가 작아졌다 해?
아니야.
아니야. 얘도 그렇다니까. 근데 어떻게 공기가 들어갈 때 커지고 공기가 나올 때 작아지냐고. 왜 그러냐고. 이유가 뭘까? 힌트. 힌트. 도와주는 애들이 있어. 너네가 방금 만졌어.
다리.
어? 그치. 갈비뼈. 얘는 있잖아. 굉장히 작고 연약한 애기 때문에. 얘는 아주 튼튼해. 얘는 아주 그냥, 얘는 아주 날쌘돌이야. 얘는 아주 야무진 친구고, 얘는 아니야. 얘는 굉장히 허약한 친구야. 얼마나 허약하냐면 밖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얘가 어떻게 해? 해 못해?
못해요.
못하고 그냥 여기다가 바이러스 심잖아. 그만큼 약한 친구라고, 폐는. 이해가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왜 위험해? 폐가 딱딱하게 굳어서 죽는다니까?
어.
음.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거라고. 코로나가 열나서 죽는 게 아니고.
어.
그만큼 얘는 약해요. 그러니까 얘를 보호하는 애들이 있어. 그게 뭘까?
갈비뼈.
갈비뼈. 자, 폐가 있으면 이렇게 뼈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맞아요?
네.
알죠? 느껴지잖아. 여기 만지면 갈비뼈 있잖아. 이렇게 뼈들이 감싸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막이 하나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보통 선생님 때는 횡격막이라고 배웠는데 횡격막은 어려워서 가로로 있는 막이다 해서 가로막이라고 해요. 이해갔어? 잘 들어. 폐가 이렇게 있는데 그 주변으로 갈비뼈가 이렇게 있고 이런 거 많이 봤죠?
네.
그 밑으로
지금에도
뭐가 있다? 가로로 생긴 가로막이 있다. 이 구조야. 선생님 그러면 얘랑 얘가 뭘 어떻게 도와주는데요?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이 폐가 들이마실 때, 공기를 들이마실 때 커지고 작아지는 거 누가 조절한다? 얘네 두 개가 조절해.
갈비뼈랑.
얘네는 움직일 수 있거든. 오케이? 그리고 이 갈비뼈, 이 가로막, 그리고 폐가 이루는 이 공간 있잖아. 여기를 가슴 흉자를 써서 흉강이라고 해요.
흉부.
흉강.
흉강.
빈 공간이야, 빈 공간. 얘 빼고는 빈 공간이야. 그냥 공간이 있다는 이 말이야. 흉강이라 해요. 흉강의 크기. 보통 사람이 숨을 쉴 때 상체가 커지고 숨을 내쉴 때 작아지는 거. 흉강이 커졌다가 작아졌다 한다는 걸 의미해요. 이해갑니까? 그거 원리에 대해서 오늘 배울 거고 일단 한번 봅시다. 그건 알잖아요. 자, 산소가 아니요, 들숨. 공기를 들이마실 때는 이산화탄소를 마시는 거야? 산소를 마시는 거야?
산소요.
산소를 마시는 거야. 이산화탄소도 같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많아? 산소가 많아?
산소.
산소가 많아. 이해가요? 그럼 내쉴 때는 어떤 기체가 나간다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요거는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어야 돼. 우리 했으니까. 오케이? 알죠? 오케이. 자, 그럼 봅시다. 봅시다. 조용준.
안녕.
아니 진짜.
조용준 이거 필기해야 되는데. 됐다. 어?
네? 해야 돼요?
어.
지금 해요?
아, 잠깐, 잠깐, 스탑, 스탑. 잠깐, 잠깐, 잠깐. 좀만 있어봐. 먼저 호흡계 구조에 대해서 할 건데, 승기야 잘 나와?
네, 잘 나오고 있는데.
호흡계는 얘들아, 보면 너네 그 뭐야, 우리 소화 배울 때 지금 보면 이렇게 식도가 있고 식도 옆으로 하나 더 구멍 있었지? 이건 뭐야?
침.
기관. 여기는 공기가 들어가는 데고 여기는 어디 들어가는 데야? 이건 음식이 들어가는 데고 공기가 들어가는 데야.
그럼 공기
가끔 공기가 들어가는데 음식이 들어가면 어떻게 우리?
목.
재채기 하잖아. 가끔 왜 코로 음식이 들어갔다 표현하지? 코로 들어간 게 아니고 코로 음식이 어떻게 들어가? 이 기관으로 음식이 잘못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죽어요. 근데 보통 우리 몸의 기작이 어떻게 되냐면 재채기를 해서 이거를 뱉어내게 만들어요. 아니 밥 먹다가 왜 살에 걸렸다 그러잖아.
선생님, 근데 토할 때 코로 날 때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나올 수도 있죠.
아,
아니 선생님 근데 그 그럼 호흡 아니 그러니까 공기도 식도로 들어가요?
식도로 들어갈 수 있네요.
식도로 어느 정도 들어가겠지만 보통 공기는 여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여기 들어갈 수도 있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들어가도 상관없고요. 근데 음식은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
왜?
왜 안 될까?
막히면 죽.
여기 뭐랑 연결돼 있을까?
폐요.
여기랑 연결돼 있어요, 여기랑. 뭐 폐에 음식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폐에 음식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심장 빼고 생각해, 얘들아. 심장 빼고, 심장은 저번 시간에 배웠으니까 아니고, 지금 여기 기관, 이거 하늘색 있지? 여기 여기랑 연결되는 거야.
아하.
이해 갔어요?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돼. 그래서 자, 우리가 코로 입으로 숨을 쉬면 공기가 요렇게 기관을 따라서 양쪽으로 퍼져서 들어가요. 그거 내가 그려볼게. 이렇게 기관이 있으면 기관이 양쪽으로 퍼져가지고 나무까지 퍼지듯이 들어가요. 신기하죠? 이걸 기관. 이게 폐라고 하면
와우.
이거는 뭐라 그럴까? 이렇게 퍼진 거 나무가지처럼
기관?
들어봤을걸.
기관지.
기관지. 감기 걸리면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일어나.
기관지요.
어, 기관지염이네요.
어, 근데 저는 기관지염이라길래 기관지가 옆쯤에 있는 줄
아니요.
여기 아니고 치료할 수 있는 데가 여기를 치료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치료하는 거야.
알았는데.
이렇게 들어가라.
그래갖고 막 기관지 치료한다면서 막 콧구멍에 뭘 넣길래 <laughs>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뭔가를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기관은 여기. 기관지에서 나눠지는, 이렇게 기관에서 나눠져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퍼진, 나뭇가지 할 때 그거야. 그러니까 기관지, 기관 나뭇가지라고 생각하면 돼.
예.
이해 갔어요?
예.
이렇게 나눠요.
그림.
그러면 선생님 여기 끝에는 뭐 있는데요? 열매가 달려있나요? 열매가 달려있어요.
응?
<laughs> 열매가 달려있어요. 동그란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뭘까요?
자두.
자두.
체리.
너 숨 쉴 때마다 자두 냄새 나냐?
맛있겠다.
저, 좀 징그럽다.
그래서 사실은 요렇게 다 퍼져 있는 거야. 이 기관이. 폐 전체에 거쳐서. 이해가요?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겁나 크게 그린 거야, 사실은.
겁나 조그맣게 나네요.
너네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 보여?
어디요?
네.
네.
폐가 너네 그 순대 먹을 때 허파 보면은 허파가 이렇게 갈라져 있다고.
네네.
예.
허파가 뭐예요?
이렇게. 이게 하나가 다 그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내가 크게 그린 거지.
아, 근데 너,
이 동그라미 이름은 뭐냐면 폐포예요, 폐포. 폐에 들어있는 주머니라고 해서 폐포라고, 폐포.
페포? 세포?
그 안엔 뭐,
모든 폐는 요 기관지와 폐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세혈관이다.
여기까지 그려봐.
근데 그럼 얼마나 작은 거예요? 이 폐포에 달려있는 모세혈관이.
아씨.
선생님, 저것도 그려야 돼요?
3원짜리.
저 파란 거.
뭐 그리려면 그리세요. 아니 근데 이거 아직 안 그려도 돼요. 이것만 먼저 그려봐.
아, 벌써 두 번을 했는데.
그래서 공기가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게 어딜까? 폐포겠지.
어?
코에서 시작하겠지, 가순아. 코에서 들어와서 그 다음에 기관으로 가서 그 다음에 기관지를 거쳐서 어디로 갈까? 폐포로 간다고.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곳이 저 폐포 주머니야. 주머니. 에어컨을 틀면 춥고.
에어컨 틀고 이불 덮고.
그런 낭비가 어딨어. 됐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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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즘에 유치원에서 이 소화를 배우나 봐.
와.
에?
그래서 선생님 딸이 5학 5, 5살인데 유치원 갔다 왔는데 이러는 거야. 엄마, 피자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이러는 거야. 어떻게 되는데? 그랬더니 피자를 먹으면 위장을 지나 소장을 지나.
그걸 이렇게 배운대요?
배우나 봐.
아, 나 안 배웠는데.
나도 안 배웠는데.
대박이지. 엄청 빨리 배워.
아유, 우리가 중학교 가갖고 배우는 거를.
깜짝 놀랐어. 근데 한계가 있어. 근데 선생님아, 소장이 뭔데? 어? <laughs> 소장? 그게 뭔데? <laughs> 한계가 있어. 선생님이 폐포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렸는데 잘 봐봐 얘들아. 거기 34페이지 보면 사실은 어떻게 생겼어? 동그라미가 엄청 여러 개 있어서 마치 포도송이 같지?
네.
그렇게 생겼어요. 포도송이처럼 그려도 돼요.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아 진짜 미술 시간이냐고 너 진짜. 빨빨 그려. 지금 폐를 엄청 데생을 하고 있어.
원래 그런 법.
열심히 그려야지. 아, 근데 잘못 그린 것 같아요, 저.
아,
괜찮아요. 너무 작아요.
폐를 그려. 됐죠? 나 설명한다.
아니요?
잠깐만.
선생님 딸이 해보라고요.
포도 그려야 돼, 포도.
피해포도.
조금만 더 그리세요.
이 뭔가 그 무슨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동맥, 정맥 하면서 그 심장에서 나와서 폐로 들어가는 혈관은 뭐라 그랬지? 폐?
동맥.
폐동맥은 깨끗한 피가 흐른다 했어? 더러운 피가 흐른다 했어?
더러운 피요.
빨리 봐. 너네 필기한 거 저번 시간에 너네 백지 본 거?
저한테
더러운 피 아니에요?
더러운 피지?
네.
더러운 피가 무슨 피라고 그랬어? 뭐가 많은 피?
산소가 적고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가 크고 그리고 영양분이 낮아요.
노폐물이 많은.
응?
영양분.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이 많은.
그래서 얘들아 봐요. 폐동맥의 피는 어떤 색깔로 돼 있어 지금? 34페이지에.
어, 폐동맥.
그러니까 그 이산화탄소가 많은 더러운 피가 이렇게 폐동맥이 폐로 가요. 폐로 가고 있잖아. 그 폐동맥이야. 이해가요?
네.
그림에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나를 봐봐. 여기를 봐봐. 우리 너네 백지본 거에서 심장을 나가서 폐로 들어가는 동맥, 그걸 뭐라 그랬어? 폐동맥이고 여기는 더러운 피가 있다 했잖아.
폐동맥. 네.
이산화탄소가 많은 피.
네.
오케이? 그 폐동맥이 이렇게 해서 폐로 들어왔다고.
네.
이해갔어? 그러면 폐동맥이 이렇게 나눠져서 어디로 가냐? 폐포로 가요.
페퍼로요.
폐포로 가요. 폐포로 왜 가?
페퍼요.
폐포로 어떻게 가요, 선생님? 이거는 한 줄인데 이게 나눠져가지고 모세혈관으로 바뀌어요.
에?
바뀌잖아.
에? 에? 에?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작은 혈관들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나눠서 들어간다고. 이 더러운 피가 이 폐포를 감싸요.
왜요?
어? 아, 들어봐. 저 가시나 오늘 왜 저러냐. 그래서 이렇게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찢어져서 폐포를 감싸면 이게 더러운 피가 이렇게 폐를 감싸게 되죠.
예.
선생님, 근데 더러운 피가 폐를 감싸면 어떡해요? 기다려봐. 봐봐.
아,
야, 근데 이 포도송이 안에 이 폐포 하나, 이 열매 하나에는 빈 공간이야.
아,
포도가 가득 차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안에는 그냥 빈 공간이라는 거야.
아.
잘 들어. 내가 폐포를 확대해서 그린다잉. 자, 폐포를 확대해 볼게요. 오, 이렇게 빈 공간이야. 근데 이 포도송이 밖으로 뭐가 지금 덮쳤어?
모세혈관.
모세혈관 더러운 피가 겹쳤네. 덮쳐버렸네. 맞아요?
냉.
그런데 더러운 피에는 뭐가 많다 했어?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가 많다 했잖아. 그럼 이산화탄소가 어디로 확산되냐면 이 빈 공간으로 이산화탄소가 확산돼요.
그리고 거기서 산소를 주나?
그렇지. 이산화탄소가 일로 나와. 이산화탄소가 액체는 아니니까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고, 이산화탄소가 일로 빈 공간으로 오는 거야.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일단 이 피는 이산화탄소는 없겠네. 이 빈 공간으로 이산화탄소는 다 내렸으니까. 이해가요? 이해가요?
음.
그런데 이 폐포 안에는 원래 뭐가 남았어? 들숨으로 들이마신 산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산소가 다시 이 혈관으로 들어가요.
교환.
그렇지. 그걸 바로 기체 교환이라고. 이해갑니까?
에.
그래서 이 피가 다시 어떤 피로 바뀌어? 깨끗한 피로 바뀌죠. 이렇게 연결되겠죠?
와.
이해가요?
네.
그러면 요 깨끗한 피로 바뀐 애들이 다 그러면 또 하나의 혈관으로 연결돼요. 더러운 피가 왔다가 폐포를 지나면 무슨 피가 된다고? 산소가 많은 깨끗한 피가 된다고요. 바뀐다고. 더러운 피가 깨끗한 피로. 그럼 이 빨간색은 쭉 모여요. 이 모세혈관이 쭉 모입니다. 쭉 모여요. 쭉 모여서 뭐가 될까?
정말.
폐에서 다시 심장으로 가는 혈관 뭐야?
폐정맥.
폐정맥. 깨끗한 피가 모여서 다시 심장으로 바이.
아,
이 작업이 폐에서 이루어져요.
아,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 포도 알갱이가 빈 공간인 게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중요하지. 빈 공간이지만 사실 이산화탄소를 자기가 빨아들이고 산소를 다시 깨끗한 그 혈관 쪽으로 밀어 넣는 작업이 있는 거야.
약간 우리 몸 안에 나무가 있는 거 아니에요?
나무처럼.
근데 약간 옅게 생긴 애들.
야, 이거 어떻게 그려봐. 퍼펙트하게 그리지 못해도 되니까 너네가 이해하는 그림으로 그려봐.
네.
파란색, 빨간색 아니어도 되는데 색깔 써서 그려.
색깔이요?
자, 요거는 폐정맥이겠죠.
볼펜 없는데?
빨간색이 깨끗한 피라 그랬어. 폐정맥에는 뭐가 많아요? 산소가 많고 이산화탄소는 적어요. 폐동맥에 이산화탄소가 많고 산소가 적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포도 알갱이 그렇게 많이 그리지 말걸.
그러니까.
대충 그려. 미술학원 아니잖아. 너네만 알아듣으면 돼. 너네만 알아먹으면 돼.
이쪽은 이쪽은 미술학원 선생님 아니신가요?
알겠습니다.
너 미술학원 선생님이냐? 아, 너무 열심히 그려갖고.
왜요?
이건 지금 안 그려도 됩니다. 이거. 이따가 설명할 거니까.
미안해.
이렇게 보니까 무슨 수박 같기도 하고, 저 세포가.
아, 그러게요.
기체 교환이 일어났어. 기체 교환.
아, 진짜 이랬으면 호달기에 다 그렸을 텐데.
아이, 안 돼.
데려가서.
그 34페이지, 내 그림이 어려우면 34페이지를 보면 더 정확해요.
아니, 괜찮아요.
나는 모식도니까.
이게 더 좋아요. 알갱이.
다 필기했으면 35페이지 풀어보세요. 승비야 꺼.
네.
헐.